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시 175. 제목은 아버지 얼굴. 읽을게요. 아버지 얼굴. 아버지 얼굴을 모른다, 나는. 아버지는 얼굴도 모르는 자식을 낳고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기는 하셨을까? 여인들과 아이들이 겪어야 하는 고통과 아픔을 어찌 알 수 있었을까? 그래도 미안해하며 그리워하며 죽음을 맞이하셨겠지. 다시 한번 읽을게요. 제목 아버지 얼굴. 아버지 얼굴을 모른다, 나는. 아버지는 얼굴도 모르는 자식을 낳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기는 하셨을까? 여인들과 아이들이 겪어야 하는 고통과 아픔을 어찌 알 수 있었을까? 그래도 미안해하며 그리워하며 죽음을 맞이하셨겠지.
한편의 드라마.
아, 어떤 면에서?
그냥 그 아버지의 일생,
음,
그 아버지 나름대로 사셨을 거 아니에요.
음,
네, 그걸 꼭 드라마로 이제 이렇게 시가 엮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짧지만.
그런 어떤 그림을 이렇게 펼쳐볼 수 있었구나.
네, 네.
아우,
죽음에 이르기까지.
그럼 나름 이 시가 성공은 했네. <laughs> 뭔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만들었으니까.
<laughs> 네.
나는 굉장히 사적인 그런 면이 있어서 조금 읽기가 좀 망설여지긴 했었어. 아, 이걸 읽어야 되나 빼버릴까 하는 생각도 했었는데, 그래서 내가 노트 정리하는 데는 지금 아무것도 안 썼어. 보통은 내가 이걸 이제 이 시를 읽고 내 나름대로 또 한번 뭔가를 정리를 하는데, 지금 이거는 그 다음 시하고 이거는 지금 아무것도 없어서, 아, 이거는 그냥 넘어가야 되나 했는데, 그러면 나도 용기를 내서 지금 이제 읽은 거야. 왜냐하면 이게 나를 드러내는 이제 나의 어떤 나의 사생활이 드러나는 이제 그런 면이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이런 이야기를 사실 대놓고 공개적으로 이 나이에 처음 하는 거예요. 이때까지 말이 밖으로 잘 안 나왔던 부분이고 이런 글이 쓰여지지도 않았어. 근데 어느 날 이런 그 글이 딱 생각이 나더라고, 이렇게. 근데 사실 내가 지금 아버지 얼굴을 길거리에서 만나면 못 알아볼 것 같아. 나는 내가 초등학교 3학년 때 헤어졌거든. 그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 봤으면 얼굴이 기억이 나야 되는데 왜 이게 <laughs> 얼굴이 기억이 안 나는지 나는 그게 이게 신기하고 이상해. 그
혹시 사진도 없으세요?
사진도 없어. <laughs> 우리 엄마가 나한테 아빠 사진을 보여준 선글라스를 딱 끼고 아주 육군 대위였거든. 딱 멋있게 그냥 쫙 있는데 얼굴이 이 선글라스 때문에 또 가린 우리 엄마도 또 아빠 사진을 또 별로 이렇게 뭐 많이 갖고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 그렇다고 또 나도 또 막 더 없냐 막 보여달라 막 이렇게 안 했는데 또 이제 그때 이제 키는 크고 아주 뭐 멋쟁이고 뭐 훤칠하고 이제 그 선글라스 꼈는데 선글라스 뺀 얼굴을 봤어도 내가 아마 길거리에서 만나면 못 알아봤을 거야. 그 요즘은 지금은 이제 이런 뭐 이제 이런 아이들을 나 여인에 대해 여인 뭐 여성들에 대한 이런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권리 이제 이런 뭐 이제 그런 어떤 이해 이런 게 이제 사회적으로 많이 그 회자되고 이슈화되고 또 인권이 많이 성숙되고 뭐 그런 면에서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여인들과 아이들이 겪어야 하는 고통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좀 알게 됐다고 생각을 해. 근데 이제 몇십 년 전만 해도 사실
그렇죠. 저희들 어렸을 때만 해도 뭐 이제 이런 일들이 그냥 이제 저희 고모만 해도 이제 고모부를 따라갔더니 이미 이제 가정이 있는 날. 근데 거기는 윗동네 아랫동네 이렇게 잘 살았어요. 고모부가 돌아가실 때까지. 윗동네 아랫동네로 오가면서 잘 또 형제들끼리 그 배다른 형제들끼리도 잘 지금까지 잘 지내고 있고 또 뭐 제 가장 친한 친구 이제 남편만 해도 이제 그 이제 아버지가 이미 이제 가정이 있었던 분. 그래서 이제 그 이제 말하자면 어머니가 첩이잖아요. 근데 나중에 그게 들통이 나서 이제 아버지가 이제 그 본댁으로 들어가는 바람에 그 신랑 남편이, 아니, 저기 친구 남편이 가정을 꾸려야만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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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학교를 못 가고, 가장 노릇을 중학교 때부터 해서 뭐 지금까지 뭐 그런 거 이야기들이 그냥 그 당시는 그래도 많이 흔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우리 사회가 지금은 그렇게 못하지.
네, 네. 네,
그러면 정식으로 뭐 이혼을 하든가 어떤 그런 법적인 절차도 다 밟아야 되고, 그렇게 함부로 뭐, 음, 만들고 또 뭐 그렇게는 안 되는데, 그 몇십 년 전만 해도, 그게 그냥 거의 그냥 암묵적으로 사회가 용인하는 어떤 그런, 남자는 그래도, 그러니까.
네. 음, 그렇죠. 가정을 뭐 만들고 네, 그렇게, 네, 그렇죠. 음, 네, 네. 남자는 그래도 돼. 뭐 이런,
그런 가부장적인 그런 사회에서 지금도 한국이 세계에서 아마 가부장적인 사회로는 아마 1위일걸?
음,
뭐 아무리 여성 뭐 해방 뭐 무슨 뭐 여성 권리가 이렇게 그 많이 높아진 어떤 그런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시대가 됐어도 한국은 아직도 그런 면에서는 뒤떨어지는 나라인데, 음, 그래서 이제 한국에 특히 이제 여성들과 아이들이 좀 그런 무책임한 남자들, <laughs> 그런데 의식이 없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남자들 위주의 어떤 그런, 제도와 삶과 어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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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도 아마 암묵적으로는 없다고 볼 수 없고, 네, 네.
그렇지, 그지?
그리고 제가 이제 아시는 분이 이제 결혼을 두 번을 실패를 하셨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 두 분 다 남자들이 좀 무책임한 분들이었어요.
음, 음,
폭력적이거나 아니면 이제 돈을 갖다 주지 않거나 뭐 이렇게.
음,
그래서 최근에 또 다시 만나는 분이 계시다고 하는데 저는 마음으로 아니라고 <laughs> 아니라고 이제는
음. 아, 아니야. 그 사람도 좀,
아니라고.
음, 음,
네. 그래서 요즘에도 또 다른 뭐 그때와 같은 형태는 아니지만 그때는 또 아이들도 많이 낳았잖아요.
음, 음,
요즘은 그때와는 형태는 아니지만 뭐 세상이 변한들 그 남성의 심리가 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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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변하겠어요? 능력 없는 사람들이 가정을 이루게 되면 이러한 결과가 날 수밖에 없는 건데.
마음이 아프죠.
그러니까.
네.
그 오롯이 그런 고통이 이제 여성들하고 아이들한테 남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도 내가 이 시에서도 말했지만, 응?
고스란히 남겨진 거잖아요.
아버지는 이렇게 얼굴도 잘 모르는 자식을 놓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기는 하셨을까? 이제
이제 그게
그래도 나는 마음에 미련이 남아서 그래도 죽을 때는 미안해하며 그리워하면서 죽었을까? 하셨겠지? 이제 이렇게 지금 이제 그래야 되는 거 아니냐, 당신. 응? 그렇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 뭐 무슨 자기 물건처럼 썼다가 버리고 뭐 아무렇게나 뭐 아이들이 뭐 그냥 어떤 고통을 받고 어떻게 살든지 상관없이 그냥 자기 쾌락만 즐기면 되냐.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제도적으로 그게 안 되도록 약자를 보호하는 면에서 이제 법은 만들어지잖아. 즉 그런 부분에서 그가 함부로 그렇게 자기 무책임한 행동을 다른 사람한테 해를 끼치면서 하는 행동은 제재가 돼야 되는 거지, 법적으로. 그래서 약자를 위한 법으로 만들어져 가는 게 발달된 사회의 모습이고, 이제 그걸 향해서 이제 인류는 많이 발전해 왔고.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고 끝내겠습니다. 자, 제목 아버지 얼굴. 아버지 얼굴을 모른다 나는. 아버지는 얼굴도 모르는 자식을 낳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기는 하셨을까? 여인들과 아이들이 겪어야 하는 고통과 아픔을 어찌 알 수 있었을까? 그래도 미안해하며 그리워하며 죽음을 맞이하셨겠지. 감사합니다.